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동화사 식당이 즐비하고 있는 거리입니다. 거리인데 요 희한한 거리래요. 중간중간에다가 요런 걸 다 설치하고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laughs> 코주부라고 해야 됩니까? 코주부. 요 밑으로 또 계속 있어요. 또 여기 오시면. 예, 한번 보십시오. <laughs> 또 요건 또 어머니입니까? 이게. 요건 또 아버지. 요 괜찮지요? 식당 골목. 양가로는 이제 식당, 양가로는 이제 식당 있고요. 식당 있고, <laughs> 식당 중간에 분리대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딱 된, 멋있습니다. 예. 토끼도 있네, 토끼도. <laughs> 토끼도 있고, 토끼, 이건 또 토끼 물찌개 지고 하는 거. 또 이쪽에 또 있어요. 빨리 가겠습니다. 그 중간중간마다 양 사이드로는 식당이 돼 있다. 요건 또 뭡니까? 요것도 토끼네요. 요 토끼. 야, 이건 토끼 굉장히 오래된 토끼. 야, 이건 건투, <laughs> 토끼가 건투하네, 건투. 토끼, 건투하는 뭐야? 건투하는 토끼. 그래, 모든 이제 손님을 이제 반갑게 맞이한다. 네. 이색적인 골목입니다. 요거는 실험. 오늘 실험하네요, 실험. 토끼가 실험. 요거는 책 공부하는 겁니까? 책 공부도. 요 어머니 토끼, 어머니 토끼, 어머니 토끼. 요건 애기 토끼. 여기 이제 무슨 거리냐?
이건 뭡니까? 12지간 간지, 12 좌측 임묘, 진사, 좌측 임묘, 진사, 오미, 오미, 신유, 술해, 좌측 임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그래가 12간지 해놨네요. 12간지. 그래서 이제 식당, 야, 몇 군데, 둘, 넷, 여섯, 18군데 식당이 쭉 양가로 식당이 있네요. 아, 이렇게 해서 뭐 식당. 네. 색다른 골목, 토끼와 별주부, 별주부, 이렇게 해서 이제 식당 골목을 쭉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 위에까지. 이제 마치겠습니다. 오늘 색다른 식당 골목이다. 네. 팔공산 동화사로 많이 오십시오. 저 위에 또 케이블카도 한번 보여줄까요? 케이블카. 케이블카. 저 위에. 케이블카 쭉 올라가면 케이블카. 지금 현재 아직도 운행 안 하네요, 보니까. 케이블카 저 위에까지. 케이블카까지. 거기 오면은 이제 이색 색다르게 이렇게 돼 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